교통사고 유경험자로서 사고 났을 때 사설 렉카 차단하는 법 공유해본다. 사고 났을 때 사설 렉카들이 달려와서 내 차에 고리 걸면 일단 4, 50만원 줘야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거임. 근데 여기에도 어느 정도 룰이 존재함. 님이 렉카에게 거는 걸 허락해줘야 돈을 내는 거임. 그래서 렉카들은 어떻게든 허락을 받으려고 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사설 렉카가 보험사 렉카인 척 속이는 경우임. 사설 렉카가 라면서 보험사 렉카인 척 속이는 경우가 있음.
레카 부르셨죠?
이 경우에 이러면 고리 거는데 이 경우 돈 줘야 함.
불렀어요.
대처법은 이미 렉카 부르면 보험사에서 기사 번호 주는데 전화해서 확인해보면 막을 수 있음. 두 번째로는 사고 나서 차가 길을 막는 경우 렉카 기사가 갓길로 옮기자고 하는데 그냥 쌩 까면 됨. 세 번째로는 고속도로에서 발생하는 상황인데 고속도로 렉카인 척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와서 고리를 걸려는 경우가 있음. 이 경우에 라고 질문하면
어, 뭐예요?
사고 났다고 해서 출동했어요. 인근 휴게소에 옮길게요.
라고 말할 텐데 이럴 경우에는 절대로 네라고 하면 안 됨. 대답하면 돈 줘야 함. 이럴 때는
아니요, 보험사 불렀어요. 걸지 마세요.
라고 답하면 됨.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은 렉카가 오는 순간부터 폰 꺼내서 동영상 촬영하는 것이고 렉카한테 차 거는 것을 허락하는 의사 표시만 안 하면 돈 안 줘도 됨. 렉카들이 돈 청구하는 것은 그냥 청구할 수 없기 때문.